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8위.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삼성래미안 2001년식 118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3,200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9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우성일 1985년식 435세대 전용면적 62.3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천만 원에서 21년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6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4만 1997년식 1174세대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700만 원에서 21년 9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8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6가에 위치한 유원문래 1991년식 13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3,200만 원에서 21년 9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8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2가에 위치한 남성 1983년식 390세대 전용면적 58.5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3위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신동아 1987년식 591세대 전용면적 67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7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5억 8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현대 3차 1998년식 1162세대 전용면적 140.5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8천만 원에서 21년 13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10억 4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현대일 1992년식 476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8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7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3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